안녕하세요. 태안세연부동산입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, 이 집이에요. 이 컨테이너 하우스인데요. 어, 임야하고 대지, 대지가 백칠십 평이고 임야가 이백삼십 평. 임야인데 뭐 지금 전으로 쓰고 있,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밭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어, 지금 보이는 곳이 백화산이에요. 백화산 조망권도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해서 사백 평이에요. 사백 평이고 컨테이너 건축물이 열여덟 평짜리가 있어요. 방 두 개, 거실, 화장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물건이 지금 일억 육천에 나와 있어요. 일억 육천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. 여기는 이렇게 해서 요 밑에 아로니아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뒤쪽에 텃밭을 쓰시기도 좋고 여기 위치가 엄청 높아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요 집이에요. 요 하우스인데 지금 요렇게가 남향입니다. 남향이고요. 이렇게 해서 백화산 보이고 저 끝에 쪽에 보면은 어, 봉우리 올라온 게 팔봉산이에요. 시내권은 이렇게 보시면 저 끝에 뭐 시내에서 한 오 분 거리 정도 되겠죠. 차량으로. 어, 도보로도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니까요. 시내에서 가깝고 이렇게 귀촌하셔서 음, 부부가 소소하게 농사 지으시면서 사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하우스도 이렇게 하나 돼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주변으로 과실수도 이렇게 주인분께서 심어 놓으셔서 이거는 대추나무 같아요. 대추나무 같고요. 여기 앵두나무, 뭐 과실수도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어요. 지금 매실도 열려 있고요. 이렇게 쬐그맣게 원두막도 하나 돼 있습니다. 여기는 지하수가 이렇게 지하수가 파져 있고요. 하우스 옆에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중입니다. 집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, 네. 거실 이렇게 돼 있고요. 화장실입니다. 방은 두 칸으로 돼 있습니다. 사시는 데는, 두 부부가 사시는 데는 부족함은 없을 것 같은 집이에요. 요 주택 사백 평 대지하고 임야에서 사백 평하고 컨테이너하우스 보이시는 컨테이너하우스 십팔 평하고 해서 매매가는 일억 육천이에요. 여러분들 향도 남향이고 괜찮은 물건 같아요. 여러분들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한번 주세요. 공일공 칠사칠일 육팔백 번입니다. 감사합니다.